망탁조의의 일원으로 폭정의 대명사가 된 인물이 있으니 바로 동탁입니다. 오늘 손찬이 형은 동탁에 관해 탐구해봅니다. 동탁은 상당히 입체적인 인물입니다. 폭정의 적신으로만 보기엔 그 캐릭터 자체가 흥미로운 점이 많거든요. 여러가지 측면에서 동탁의 행적을 하나하나 탐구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동탁의 자는 중령으로 농서군 임조현 출신입니다. 동탁의 부친이 영천군의 현위로 있을 때 동탁을 낳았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동탁의 동시 본관이 농서 쪽이기 때문에 부친이 낙향하면서 동탁도 다시 부친의 고향으로 돌아간 것으로 보이고요. 협기가 있어 강족들 동네에 돌아다니며 그 족장들이랑 친분을 맺었다. 이후 소 한 마리를 데리고 농사를 짓고 사는데 강족의 족장들이 놀러온 거죠. 그런데 동탁이 이 소를 잡아서 대접합니다. 소가 없으면 농사를 못 짓는데 뒤가 없는 거죠. 이에 강족의 수장들이 감복하여 가축들을 모아 1천여 마리를 동탁에게 주었다. 돈 안 되는 농사 짓지 말고 우리처럼 가축 키우면서 유목이나 해라 한 거죠. 동탁은 장성하여 농서군에 임관하는데 그 이민족의 침략을 방비하는 일을 했던 걸로 보입니다. 동탁이 무예가 뛰어나 화살통 두 개를 차고 말을 타면서 좌우로 활을 쏘았다 되어 있거든요. 한 시청자분께서 동탁이 실제로 뚱뚱했느냐 아니면 프로파간다냐 물으셨는데, 일단 사람이 뚱뚱하면 그 독특한 묘사가 있습니다. 용모가 웅장하고 라든지, 허저 같은 경우는 허리 둘레까지 나오죠. 조융 같은 경우는 대복하다. 그런데 동탁은 그 용모에 대한 묘사는 없어요. 그냥 죽었을 때 똥뱃살 기름으로 불이 얼마나 탔네. 추측해보면 젊었을 때는 활통 두 개를 들고 다니면서 활을 쏠 정도로 날렵했다. 그리고 조정에서 동탁을 소부로 임명하려 한 적이 있거든요. 소부가 황제 옆에서 심부름하면서 보좌하는 직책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둔해 보이고 하면 황실에 천거되기 어렵죠. 다만 그 동탁이 헌제를 끼고 노란할 때는 나이가 이미 50 전후이기 때문에, 그리고 동탁이 조조처럼 종북군주도 아니었죠. 나이 들고 어느 정도 살이 찐 건 맞을 겁니다. 암튼 이런 젊은 동탁을 유심히 본 인물이 있으니 옆 동네 병주자사 구절이었죠. 배송지주를 참조하면 병주자사 구절이 동탁을 공부에 천거하였다. 구절은 강족 6만 명의 수급을 매기도 한 한나라 말기 명장이죠. 그리고 공부에 천거했다는 뜻은 중앙조정에 천거했다는 얘기입니다. 젊은 동탁은 우림랑에 제수되는데, 우림랑은 호분랑과 같이 황실 호위대죠. 다만 호분랑이랑 다른 점이 있다면 호분중랑장의 지위를 받는 호분은 세습제예요. 즉 아버지가 호분랑이면 자식도 호분랑이 되는. 우림랑은 세습제는 아닙니다. 다만 변방 육군, 즉 천수, 농서, 서하 등지의 양갓집 자제, 황제를 호위하는 병사들을 뽑는 거니까 집안의 가풍을 본 겁니다. 옛날에 기무사 뽑을 때 마냥 그 집안에 모반한 사돈 팔촌 없는지 보는 거죠. 이때까지만 해도 동탁은 아버지도 영천에서 벼슬을 했고 본인도 변방에서 나름 활약한, 그냥 변방에서 싸움도 잘하고 촉망받는 양갓집 자제 정도 되겠습니다. 당시 흉노 쪽에 상당히 명망 있는 인물이 있었어요. 바로 황보규, 당경과 함께 양주 삼명이라 칭해지는 장환인데요. 흉노에게 장환은 마치 강족들이 마초를 대하는 것과 같다 보면 됩니다.
장환이 도료 장군으로 무위에 있을 때는 문제가 없었는데 이 장환이 대사농이 되면서 중앙정계로 빠지거든요. 이때 흉노와 선비가 바로 다시 쳐들어옵니다. 이에 조정에서 장환을 다시 보내는 거죠. 참고로 이 장환이 당대 영웅인데 또 다른 영웅 단경하고는 사이가 좀 안 좋았고, 장환의 일생을 보면 고순이 여포한테 한 간언, 나라가 망하는 이유는 충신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들이 쓰이지 않기 때문이다, 이걸 명확하게 알 수 있어요. 암튼 동탁은 이 장환의 사마가 됩니다. 그 장환 밑에서 병주를 토벌하는데 공을 세워 비단 9,000피를 포상받았는데 동탁이 이걸 부하들한테 다 뿌리죠. 동탁이 자기 부하들은 상당히 잘 챙겼습니다. 나중에 동탁이 병권을 몰수당하는 와중에도 결국 쫓겨나지 않는 그 원동력이 부하들의 충성이었거든요. 그 동탁이 대외적으로 개짓거리를 많이 한 반면에 자기 부하들한테 한 걸 보면 이 사람 살려주세요, 저 사람 살려주세요 다 들어줬습니다. 원래 동탁이 황보승도 죽이려고 했죠. 그런데 동탁이랑 친했던 황보견수, 그 황보숭의 아들인데요. 제발 우리 아버지 좀 살려주세요 사정을 하니 살려주고 어사중승도 시켜줘요. 노식도 죽이려고 했는데 채옹이 노식 좀 살려주세요, 살려주죠. 노식이 근데 원소군영으로 도망을 하니까 그때서야 저거 추격해서 죽여야겠다 놓칩니다. 심지어 후술할 그 청류들이 흠모하던 그 채옹도 동탁의 죽음을 슬퍼합니다. 채옹이 사실상 삼국지에서 의미있게 후대에 영향을 끼친 인물로 치면 탑10 안에 들어요. 바로 지금도 전해지는 채옹의 필법이라든가 그 현재도 서예가분들은 채옹을 거의 대부로 생각할 겁니다. 이 채옹을 동탁이 중용하는 거죠. 말 그대로 진짜 표문제조기인데 채옹이 글을 잘 쓰니까 동탁이 전하는 공문 이걸 쓰게 시킨 겁니다. 채옹은 동탁의 대우에 대해 상당히 만족을 했던 것 같아요. 그 물질적인 보상뿐만 아니라 그에 준하는 예우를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 동탁이 죽고 나라가 다 환호에 쌓여있는데 채옹이 슬퍼하고 탄식하니 왕윤의 미움을 사서 처형당하는 거거든요. 이때 채옹이 목숨을 한번 구걸합니다. 육형으로 대체할 수 없겠냐, 그 목숨 대신 발 뒤꿈치를 자르는 걸로 해달라는 거죠. 왕윤이 그냥 죽여버려요. 그리고 곧 후회했다 전해집니다. 왕윤도 따지고 보면 동탁이 못해준 건 없습니다. 오히려 장안 천도 때도 장안에 먼저 보내서 바로 살림을 꾸릴 수 있도록 준비하게 하는 중임을 줬죠. 동탁이 대충 머리 아픈 일들은 자신이 안하고 다 부하들 시켰습니다. 사실상 정치를 왕윤이 전담했었으니 이 말도 안 되는 급작스러운 천도도 성공한 겁니다. 다만 왕윤은 자신에 대한 대우 이런 거보다 황권을 범하는 동탁을 두고 못 본 거죠. 다시 돌아와서 동탁은 중간에 한번 면직당했다가 원외의 도움으로 복직을 하고 병주자사이자 하동태수, 즉 상당한 요직에 오르죠. 이때 자신이 모시던 장환은 파워게임에 밀려서 자세하게는 당고해금에 휩쓸렸죠. 홍농군 화음현에서 제자들을 가르치며 은거 중이었는데 동탁이 평소 장환을 흠모하여 사실 자신을 출세하게끔 만들어준 은인이기도 하죠. 형 동탁을 보내 비단 100피를 주게 했지만 장환이 동탁의 인물됨을 싫어하여 받지 않았다 되어 있습니다. 다만 이 기록은 의구심이 드는 부분이 있는데, 별전에 따르면 동탁의 형 동탁은 일찍이 요절했다 되어 있습니다. 동탁이 차남이기 때문에 죽은 형 말고는 형이 있을 수가 없거든요. 별전 특성상 신빙성이 떨어지긴 하지만 그래도 이런 부분을 왜곡할 이유는 없어요. 동탁의 형이라는 동탁의 서사도 동탁 집권기에 무슨 벼슬을 했는지 전혀 나오지 않죠. 그래서 아마 실제로 동생, 동민을 보낸 게 와전된 게 아닌가 추측합니다. 황건적의 난이 일어나는데 동탁은 노식의 후임으로 투입되었다가 이기지 못하고 파직되는 거죠. 아마 정의로 끌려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황보숭이 대승하고 노식, 동탁 등이 모두 사면되죠. 이어 이문우와 북궁백옥이 합세해서 모반을 일으키는데 한수도 이들에게 협박당해서 모반에 가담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걸 동탁이 토벌에 참전했다가 포위당해서 토벌에 실패하죠. 동탁이 책략이 있다는 기록이 있는데 이때 동탁은 위수에서 물고기를 잡는 척 제방을 막고 도망하면서 뚝을 무너뜨려 퇴각에 성공합니다. 다른 군대들은 대패하였으나 동탁의 군대는 온전했으므로 동탁은 전장군 및 병주목이 되었다. 이때 일화가 있죠. 원래 황보숭이 지휘관이었는데 정치 싸움에 휘말려서 파면되고 그 장온이 지휘관으로 오거든요. 이때 도겸과 손견도 참전합니다. 동탁이 장온의 부름에 늦게 오고 태도가 좋지 않으니 손견이 당장 동탁을 처형해야 된다. 이에 장온이 그건 좀 눈치를 보니까 손견이 자리를 박차고 나갔다. 이걸 다 본 도겸이 나중에 장온 그거 지금만 사공의 거기장군이고 필부다 대차게 깐 거죠. 그리고 이 난에서 최고의 공을 세운 자는 동탁의 죄상을 장온한테 맡긴 손견이로다. 참고로 이 진압의 실패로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한수가 북궁백옥과 이문우를 죽이고 그 병력 10만을 꿀꺽합니다. 한수의 리즈 시절이죠. 이에 마등과 손잡고 의형제를 맺은 후 왕국을 추대하여 큰 세력으로 군림하는데 한수가 이 뒤에 서사만 좀 좋았으면 진짜 명장반열에 들 뻔했죠. 한수가 득세하자 조정은 황보숭을 파견하고 동탁한테 황보숭을 보좌하게 합니다. 동탁이 지금 바로 진창성을 구원해야 된다. 이에 황보숭이 기다려라. 80여일이 지나서 왕국의 군세가 약화되니까 이때 황보숭이 기습해서 대승합니다. 동탁이 또 간언하기를 궁지에 몰린 적은 추격하지 말라고 하였다. 이에 황보숭이 모르는 소리 마라. 추격해서 1만여 수급을 빼죠. 동탁이 이 일로 황보숭한테 자격지심을 가지고 나중에 결국 죽이려고 하는 겁니다. 조정에서는 동탁의 병권을 회수하려 합니다. 그 소부로 임명하기 위해 입조를 명했다. 소부는 황제 옆에서 심부름하는 관직이고 병권이랑 거리가 멉니다. 그런데 동탁이 불응해요. 놀라운 건 그 부하들이 동탁을 지지했기에 가능했던 겁니다. 여기 귀순한 강족들이 먹고 살기 막막하니 제발 가지 말라고 수레를 막고 있어도 못 간다. 동탁이 입조하지 않자 영제는 강제로 동탁의 병권을 황보숭한테 소속시키려고 하죠. 이에 동탁이 대놓고 그래요. 내 부하들은 나한테만 목숨을 바친다. 이건 그냥 하는 말은 아니었을 거예요. 동탁의 부하들이 봤을 때 그 어디를 가더라도 동탁보다 좋은 대우를 해주는 대장은 없었을 겁니다. 다만 이것은 동탁의 인기와 상관없이 황제의 명을 거역한 겁니다. 이 황보력이 황보숭한테 동탁이랑 양립하기엔 너무 늦었다. 지금 치자. 황보숭이 그거 안된다. 명령 없이 군을 움직이는 건 불충이다.
대신 상부에 보고하자 이에 황제가 동탁을 꾸짖으니 동탁의 황보승에 대한 원한은 커지게 되죠. 영제가 사망하고 하진의 조카이자 하황후의 아들 유변이 소제로서 제위에 오르는데 하진은 십상시를 몰아낼 궁리를 하니 탁류끼리의 싸움입니다. 이에 하진은 정원, 동탁 등을 부르는 거죠. 거기 군을 좀 끌고 와라. 이에 정원은 장료를 먼저 파견하고 뒤따르니 정원은 직금호에 오릅니다. 반면에 동탁은 입궁하지 않고 주변에 진을 친 후 사태를 관망하기로 합니다. 이건 다른 이유는 아니고 전술했듯이 죄를 지었기 때문이에요. 이양하라는 병권을 넘기지도 않고 황명을 거역하고 그냥 꾸역꾸역 들고 있는 상황에서 입주했다가 누가 트집이라도 잡으면 어떻게 될지 모르죠. 이 병력 자체가 황제의 책망 섞인 입조 명령에 불응하면서 하동 등지에서 존버 중이었던 3천에서 5천 그 병력입니다. 그런데 영제가 죽고 하진이 동탁을 부르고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운이 좋았던 겁니다. 이때 원소도 중군교위로서 하진을 보좌하는데 원소가 청류의 추대를 받았으니 청류 아니냐. 원소의 집안은 대대로 탁류입니다. 탁류는 기득권 계층이에요. 외척과 경에 해당되는 지배계층, 그리고 청류는 대부분의 사대부를 일컫는 거고요. 이게 어디서 나왔냐면 주나라 관직체계를 크게 보자면 경, 대부, 사가 있어요. 경은 고위계층, 대부와 사는 그 밑에 중하급 관리라 보면 되는데 한나라의 구경, 그리고 사대부, 이게 다 주나라 관직의 그 어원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두무가 유뱅을 영제로 추대하면서 강력한 외척이자 대장군이 되는데 바로 원술에 붙인 원봉이 이 두무의 협력 세력이었어요. 당연히 청류들을 탄압하는 당고의 금때도 원봉은 승승장구합니다. 그리고 그 집안의 전통에 의해 원소도 외척인 하진에게 협조하는 거죠. 한편 하진이 십상시의 유인책에 당해 골로 가고 분노한 원소가 내시들을 도륙내죠. 이에 중상시 장량 및 단규 등이 소제를 데리고 도망하는데 이를 안 동탁이 움직이는 겁니다. 북망산에서 황제의 신변을 확보한 동탁은 소제한테 이게 무슨 난리인지 물어보는데 소제는 겁을 먹고 울기만 하였다. 옆에 있던 유협이 자초지종을 설명하였다. 동탁이 이때 황제를 갈아치우려고 마음먹었다고도 하는데 이건 좀 배경이 있습니다. 동탁이 하진의 병력과 세력을 꿀꺽하죠. 일단 영제 사망 이전과 이후로 그 명칭이 하황후 동태후에서 하태후 동태왕태후로 바뀌는데 들으실 때 헷갈리니까 하태후 동태후로 통일해서 얘기해보자면 동탁은 낙양을 완전히 장악하려면 소제와 하태후를 제거해야 했어요. 그런데 마침 하태후가 빌미를 제공한 게 있습니다. 하태후는 황후 시절 당연히 자신의 아들 유변을 황제로 밀었고 하태후의 시어머니죠, 동태후, 유협을 밀었어요. 유협을 동태후가 키웠거든요. 하태후와 동태후의 목숨 건 차기 싸움인데 지는 쪽은 무조건 죽는 단두대 매치죠. 결국 하태후가 이기고 태황태후 동씨는 연금되고 자결합니다. 동탁은 태황태후 동씨와 본관은 다르지만 같은 동씨라는 것에 흡족해하면서 하태후가 태황태후를 죽여서 야기된 민심 이반을 이용한 거예요. 그래서 소제를 폐하고 하태후를 죽인 뒤 유협을 헌제로 내세우는 겁니다. 물론 폐위된 홍농왕 유변도 곧 죽이는 거죠. 이 과정에서 여러가지 일화들이 나오는 건데 일단 동탁은 낙양을 어떻게 장악할 것인가, 하나의 꾀를 내죠. 호활대군이라 했지만 동탁의 병력이 당시 후한서 기준 3000으로 후한기 기준으로는 5000이라 되어 있습니다.
동탁이 원래 전장군으로서 2만 정도를 통솔했었는데 전쟁 및 견책으로 소비되었었고 이탈한 병력이 있었을 테니까요. 동탁은 밤에 병사들을 몰래 내보냈다가 낮에 들어오도록 하는 걸 반복합니다. 낮에 일을 보는 사람들은 동탁의 병력이 매일같이 들어오는 거죠. 사실 같은 애들인데. 이에 위세를 얻게 되고 죽은 하진의 병력과 세력도 동탁에 귀부하게 되는데, 문제가 직금호 정원이죠. 직금호가 수도의 경비와 치안을 담당합니다. 눈에 가시죠? 정원 밑에 있던 여포를 꼬셔서 정원을 제거하니 거칠 것이 없어져 버리는 겁니다. 장료가 이때 하진의 명으로 하북에서 병사를 모아왔는데 막상 오니까 하진도 정원도 죽고 없는 거죠. 동탁에 귀부합니다. 당시 포신이 원소한테 동탁을 죽여야 된다. 원소는 섣불리 행동에 옮기지 못하죠. 이에 도망한 포신은 훗날 조조가 연주를 날먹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동탁의 폭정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건데, 사실 동탁이 정권을 잡고 딱 잘한 게 하나 있어요. 두무와 진번, 즉 영제 때 십상시한테 죽은 충신들을 복권해줍니다. 그 외에는 뭐 재산과 부녀자를 약탈하고 공주를 희롱하였다. 사실 이런 폭정을 일삼아도 먹고 사는 게 어느 정도 되면 포위망까진 만들어지진 않았을 텐데 오수전을 폐지하고 소전을 만드는 화폐개혁을 합니다. 그런데 이 소전이 제대로 된 화폐의 역할을 못하다 보니 초인플레이션이 오는 거죠. 정사 이통전 등을 참조하면 후일에 조조가 공납을 오수전이 아닌 비단 등의 물자로 받았던 것으로 나옵니다. 즉 경제체제가 후퇴해서 현물 공납의 시대로 돌아가는 겁니다. 돈이 가치가 없으니까 물물교환 경제로 회귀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 오수전은 훗날 많은 위정자들이 복원을 꾀하는데 그 조비도 실패하고 손권도 실패해요. 제갈량만이 이 오수전 화폐 경제 체제를 어느 정도 복원하는데, 암튼 이 동탁이 쌓아놓은 똥 중에 제일 큰 게 이 화폐 체제에 건드린 거죠. 본인은 상국에 오르면서 영예를 누리고 백성들에겐 이런 실정과 폭정을 해대니 각 제후들이 들고 일어나는 말 그대로 반동탁 연합군이 구축되는 것입니다. 분량 조절 실패로 다음 시간에 계속하겠습니다.